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얘기 할 거냐면요. 근데 댓글들을 보니까 제가 내려놓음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했지만 그러나 아직도 헷갈린다, 그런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조금 더 이제 깊이 들어가면 어떨까 해서 저의 이제 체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체험으로 얘기를 해야 더 확실한 것 같아서. 그러니까 우리 이제 또 구독자님께서 주로 질문을 하시는 이제 모습이 뭐냐? 옛날에 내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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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움이 있다. 지금도 이런 이런 어려움이 있다. 그래서 잘 안 된다 이거예요. 이런 사람도 될 수 있나? 나 같은 사람도 가능합니까? 가능합니다. 아무나 가능해요. 장애인이 아니라, 그러니까 뇌만 있으면 가능해요. 뇌가 없으면 안 돼요. <laughs> 그러나 뇌만 있으면 가능해요. 그러니까 이 방법은요, 몸과 마음을 사용하던 그 방법을 몸과 마음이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이 세상에서 개차반 개쓰레기 같은 성격이라도 가능합니다. 저는 어땠냐면, 저는 이제 자폐성 스펙트럼, 그러니까 자폐적인 그런 게 있었는데, 그 뭐 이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은 건 아니고요. 제 생각에 이제 나중에 보니까, 제 어렸을 때 모습 보니까 약간 사회성 결여랄까? 이제 너무 심하게 사회적 결여, 사회성 결여돼 있다 이렇게 보였죠. 자폐라고 뭐 실제로 이렇게 진단을 받은 건 아니고요. 그러나 이제 그렇게 생각이 될 정도로 사람들하고 이제 같이 지내질 못했다 이거죠. 완전히 항상 외톨이고, 그다음에 틱이라고 하는 그 투렛 신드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괴상한 행동을 해서 이제 항상 따돌림을 또 당했고, 그리고 평생을 그 뭐야, 뭐라고요, 그거를 패닉에 빠져 있었죠. 패닉. 그럼 뭐라고 하더라? 공황장애? 예. 그래서 항상 토하고, 항상 차만 타면 토하고, 그리고 이제 가슴이 답답하고 이렇게 막 소화불량 항상, 그다음에 이게 그 뭐냐, 위산이 올라온다 그러나 그런 거 있잖아요.
숨 안 쉬어지고 뭐 하여간 뭐 그런 여러 가지 하여간 그랬어요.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피폐해질 대로 피폐해졌고, 그죠? 남들하고 얘기도 못하고 막 그런 성격 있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외국까지 나왔기 때문에 더 뭐 말은 아예 못하고, 그러니까 평생을 외톨이로 살았고, 예. 아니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말은 정확히 뭐 그걸 얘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뭐야. 그렇다고 나의 지금 상황이 그 성격대로 돼 있냐? 그렇지 않아요. 저는 이제 바뀌었습니다. 왜 그걸 어떻게 했느냐 하면은, 그건 이제 항상 우리 마음 공부하는, 죄송합니다. 콜라 한 잔 먹으려고 따랐습니다. 마음 공부하는 사람들이 이제 주장하는 건 뭐냐면 신성이 있다는 거예요, 인간에게는. 그러니까 그다음에 불교에서는 불성이 있다 하고, 그리고 기독교에서는 하나님의 형상이 있고 그다음에 성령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인간의 마음과 몸이 아니라 내 몸에 들어있는, 원래 딴 데서 가져온 게 아닙니다. 빙의된 게 아니에요. 이는 원래 그 material, 보일 수도 느낄 수도 없으나 하여간 존재하는 그것을 내가 뇌로 끄집어 올려서 뇌 안에서 그거를 발동시켜서 그것이 내가 주체적인 어떤 뭐 인격이 되게 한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내면 아이도 아니고, 즉 우리가 태초에 우리가 받았던 그 빛, 우리는 빛이거든요. 그 빛을 바로 뇌파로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제 이론이고 그것이 제 삶이었어요. 왜냐면 내가 성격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속에서 나온 생각과 감정이 과거에 내가 겪었던 공황장애, 뭐 이렇게 불안하고 항상 두렵고 이런 거랑은 단 1도 일치하지 않는 새로운 성격을 만들어낸 거예요. 여러분은 그걸 이해를 제 얘기를 들으시면 그걸 믿으셔야 돼요. 제 얘기를 들으시고 싶으면. 그러니까 뭐냐, 인간에게는 Non-touchable, 절대로 변할 수도 없고 바뀔 수 없으며 이 우주에서 가장 위대한 인격인 바로 뭐냐? 영혼이 있다는 것을 이해하셔야 돼요. 믿어야 돼요, 그거를. 그걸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거는 종교적 면이 있어요. 그것을 믿을 수 없다면 이 일을 포기하셔야 되니까. 그러니까 뭐냐면 내 과거의 이 성격이, 내 삶이 내 성격이 이래가지고 이런 사람이 어떻게 바뀔 수 있나요? 이런 죄, 나 같은 나쁜 놈이 어떻게, 나 같은 어떤 그러한 피폐한 인간이 어떻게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을까요? 어떠한 그런 얘기는 저에게 있어서 뭐냐면, 아, 이분이 오해를 하고 있구나, 이런 걸 생각이 들어요, 저절로. 왜냐면 저는 그거랑 상관이 없으니까요. 응. 예를 들면 여러분이 저를 볼 때 제가 좀 피곤하고 보일 수도 있고 어떨 때는 좀 우울해 보일 수도 있고 그런 걸 집어내는 분이 있더라고요. 얼마나 예리한지 제가 볼 때마다 깜짝깜짝 놀래요. 아하, 이분이 진짜 예리하다. 왜 그러냐면 저기 두 가지 면이 동시에 존재해요. 그러니까 두 가지 인격이 존재한단 말이에요. 저는 하나가 아니에요. <laughs> 내면 아이만 있는 게 아니야. 저에게 있는 것은 여러 가지 내면 아이가 우선 한 대여섯 가지 내면 아이가 이 안에 들어있어요. 자살하고 싶고 막 미친놈 막 그냥 막 욕하고 가해자의 그다음에 내면 아이, 그다음에 피해자의 내면 아이, 그다음에 두려움이란 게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내면 아이가 굉장히 강하게 이미 쏟아내고 있어요. 내가 두려움이란 게 저를 보시면 잘 보시면 두려움이 엄청나게 있을 거예요. 여러 가지 면이 있어요. 근데 저에게 가장 두드러진 것이 무엇이냐? 바로는 제 안에 있는 황홀함, 황홀경, 경이로움. 그것은 전혀 한 번도 내가 일부러 만들어내려고 하지도 않았고 내 과거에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는 것이에요. 그것은 내 마음에 있는 그것은 무한한 사랑이야. 동시에 무분별한 마음, 무한한 사랑이 또 동시에 있어요. 그것은 내 삶에서 항상 나는 뭐냐, 피해자의 마음을 가지고 항상 지배당하지 않기 위해 살아왔어요. 항상 누가, 나는 누구랑 둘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중에 한 명이, 내가 다른 사람이 있으면 나는 항상 그 사람이 날 지배하려고 하는 사람이 항상 있었어. 어디 가나. 난 항상 지배를 당하기 싫다는데 항상 지배를 당해. 항상 피해자예요. 항상 지배당한 피지배자, 노예야, 노예. 노예 근성이 마음 깊이 깔려 있어요. 그러니까 누가 나한테 도와달라고 하면 나는, 아, 왜 나한테 도와달라고, 또 도와달라고 그래. 아, 또 이것 좀 하라고 그러고, 또 뭐, 왜 이렇게 시켜 자꾸 나한테. 평생 이러한 어떤 뭐야, 노예 근성을 가지고 살았어요.
그러다가 제가 이 영혼을 만나게 된 거예요. 저의 영혼. 그건 보이지 않지만 내가 그냥 무조건 믿었어. 아, 그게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냥 무조건 정했어 내가. 정한 다음에 그거로부터 날 새로운 삶을 끌어냈어요. 그거로부터. 내가 그게 나름대로 성공한 게 내 케이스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과거에 내가 어떻든지 그거랑 나랑은 내 영혼이랑은 아무 상관도 없어요. 영혼은 뭐야? 신이야. 신이 깃들어 있어요. 마음에. 인간의 육체에 들어온 신이 영혼이에요. 말하자면 그걸 개체의식이라고 해요. 보통 마음공부 세상에선. 그러니까 여러분이 내가 옛날에 어떻다 저떻다 하는 거는 다 뭐야, 착각이에요. 전부 다. 왜냐면 고쳐 쓰는 게 아니야. 그거는 버리는 거예요. 완전한, 그러니까 과거의 완전한 단절이에요. 완전한 단절. 그거는 끝이야 무조건. 그게 완전히 사라지냐 금방 사라지냐 그렇진 않아. 그러니까 뭐냐, 저에게는 항상 이율배반적인 뭐야 두 가지가 내 안에 들어있어요. 그것은 뭐냐, 내가 항상 뭐야 마음 한구석에서는 조급하고 다급하고 침울하고 죽어버리고 싶고 두렵고 우울하고 이런 것이 있어. 근데 그게 어디 있냐면 옛날에는 가운데 내 마음의 중심에 있었어. 근데 뭐 내가 이걸 벌렸어. 이걸 이렇게 벌렸단 말이지. 그랬더니 어떻게 됐냐면 이 바깥쪽에는 이게 우울함이 막 이렇게 막 나를 둘러싸고 그걸 제가 에너지적으로 느끼는 거죠. 이 주변을 둘러싸고 있어요. 우울함과 두려움과 막 노예근성, 피해자, 막 가해자, 살인자. 근데 이 가운데가, 요 가운데 요 부분, 그걸 내가 벌렸어. 그걸 비운 거야. 내려놓은 거야. 그때 뭐냐? 새로운 것이 내 속 뱃속으로 뚫고 나와서 내가 이 부분하고 우주하고 이 머리가 열렸어요. 열려서 우주랑 연결이 됐어. 느낌이야. 그냥 다 느낌이야, 내 느낌. 결국 나 뇌에서 만들어낸 느낌이지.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서 뭐냐, 새로운 인격이 창조가 됐어. 그거는 나랑 아무 상관이 없는 거야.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거야. 그건 뭐냐, 무한한 기쁨이야. 무한한, 우선 말할 수 없는 기쁨. 그러니까 어떻게 감당할 수도 없어. 그 기쁨을 마음속에서. 그거는 내가 만들어낸 것도 아니고 단 한 번도 과거에 느껴본 적이 없는 그거야. 어느 순간에 그게 딱 뚫리면서 여는 순간에 삐용 하면서 속에서 뱃속에서 끌어나오고 하늘로부터 들어와서 여기서 가슴에서 만났어. 그러면서 무한한 사랑과 기쁨과 그리고 아무것도 판단하지 않는 마음이 발동을 한 거야. 처음엔 무심이었고 무심이 그러다 보니까 뭐냐, 침묵의 마음이 형성, 침묵.
아무것도 뭐야 두렵지 않고 죽어도 그만이야 진짜로. 그런 일이 내가 자주 있었어요. 한겨울에 집에서 쫓겨나는 상황. 돈이 없어갖고 밖에 나갔어? 그럼 어떻게 되냐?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견딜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내 성격이 바뀌었어. 보통은 한겨울에 돈 없이 외국에서, 난 지금도 아직 기억해요. 그 베이징 거리로 한겨울에 쫓겨났어. 그 추위에서 이삿짐을 큰 배낭으로 이삿짐 하나를 만들어 지고 밖으로 쫓겨나왔는데 얼마나 황홀하고 기쁜지. 그러니까 내가 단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그 내 성격이 발동이 한 거예요. 마음에서. 어떤 고난도 전혀 두렵지 않고 오히려 기분이 좋아. 그거는 도대체 믿을 수가 없는 그런 거예요, 나로서는. 그렇고 그 다음에 뭐냐, 생각이 바뀌었어. 제2의 생각이 나왔어. 그게 뭐야? 이 속에서 뭐야? 나오는 그 지혜. 더 이상 옛날의 생각이랑 아무 상관없어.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내가 예를 들면 지금 제가 어떤 걸 말씀드리죠. 근데 그거는 뭐냐, 나의 지혜로부터 나오는 생각이고, 그거고 그 다른 생각이 많이 있어요. 그거 외에도. 막 욕도 하고, 누굴 만나면 비꼬고 막, 그 다음에 저 병신 새끼 죽여버리고 싶다, 이런 생각도 막 들어와요. 어떨 때는. 제가 무슨 좋은 얘기 한다고 해서 제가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저는 비비꼬인 인간이야. 머릿속에 평생 동안 히키코모리로 살면서 사람을 저주하고 살았단 말이지. 그리고 항상 두렵고, 그리고 항상 그 뭐야, 노예 근성으로 쩔어가지고, 야, 저 새끼를 눈치 안 보면 나를 괴롭히겠지, 막 이런 생각. 그런 생각이 꽉 차 있는 사람인데, 이 뇌에서도 이거를 열은 거야. 에너지로 여기를, 그러니까 뭐야, 저번에 말씀 내려놓음으로써 열었어요. 열었을 때 뭐냐, 다른 생각이 들어왔어요. 내가 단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그런 어떤 막 사랑과 긍정적이고 막, 그러니까, 그리고 그 생각들은 다 내가 지금까지 내가 스스로 생각하면서 놀래요. 어떻게 내가 이런 생각을 하지? 놀래요, 스스로. 도대체 왜 어디서 나오는 거야, 이 생각이. 그러니까 저는 믿는 거예요. 영혼으로부터 나왔다. 나의 그러한 피폐한 내 생각이 전혀 아니야.
그리고 막 그런 생각을 막 하잖아요. 그러면 불경, 성경 이런 거 보면 놀래. 내가 읽어보지 않는데 그게 다 들어있어, 거기. 그러니까 뭐랄까, 이 영혼이라는 건 이미 너무 오랫동안 여기서 사는 거야. 이 지구에서. 나의 영혼은. 그래서 모든 걸 다 알고 있어요. 모든 걸 물어봐도 다 알아. 내일 무슨 일이 생길지 물어봐도 다 알아. 돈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생각이 딱 들어와. 저쪽, 저 멀리 좀 집 쪽. 그쪽으로 가서 누가 있을 텐데 걔가 나한테 돈을 줄 거야. 그럼 거기 가면 돈을 줘, 진짜로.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 미친 거야, 이 생각이. 생각이 완전히 미쳤어. 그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야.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다 알아. 이 생각은. 이 생각은 내가 일반적으로 평소에 베이스로 깔고 있는 그 생각이 아니에요, 전혀. 그러니까 나는 완전한 나는 신세계를 받는 거야. 어떤 새로운 인격이 내 안에서 난 영혼이라고 믿는 거예요, 그거를. 발동을 했어. 그래가지고 모든 진리를 가르쳐주고 나의 생각을 완전히 바꿨어. 그러니까 뭐냐? 옛날에는 찌질해가지고 당하고 있었는데 지금 뭐냐? 더 마음을 열어서 더 웃고 더 사랑하고 뭔가 이렇게 나로서는 전혀 뜻밖의 생각이 올라온 거죠. 그러니까 나는 그 말을 해주고 싶은 거예요. 과거에 어떻게 되든 아무 상관이 없어. 그건 뭐냐? 나로서는 내가 받은 이 생각과 감정, 이 진동수는 옛날에 내가 가지고 있었던 그것과 완전한 단절을 이뤄, 단절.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새로운 나라면 새로운 나. 과거의 나 끝났어. 그거는 완전히 끝났어. 그리고 그것이 뭐야? 완전히 사라지지도 않았어. 또 웃겨. 이 바깥에 있어. 아직도 이 느낌이 있어, 여기. 그 우울함과 찌질함과 그게 아직도 다 있어요, 그대로. 근데 그거를 말하자면 이런 것 같아. 여기서 하나의 그걸 벽을 이뤘어. 내 안에 빛이 있어가지고 이 빛이 이렇게 벌어져서 이게 너무나 또렷한 거예요, 이제 나한테는. 옛날에는 약했어, 그게. 처음에는 긴가민가했어. 그러다가 자꾸 자꾸 내가 무심을 연습하고 내려놓으면 연습하니까 어떻게 되냐면 강해지고 강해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이 생각이 또렷해져가지고 저절로 이제 내가 말하면 그 생각이 나와. 그리고 그 감정을 내가 이제 멈출 수가 없어. 이 기쁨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이것은 단 한 번도 내가 경험하지 못한, 또 반복하다 미안합니다. 그러니까 뭐냐, 그것은 뭐냐, 과거의 완전한 단절이다 이거야. 그러니까 과거는 완전 부정이야. 그거는 끝났어, 나한테. 그거는 있긴 있는데 그것은 나의 주된 인격이 아니야, 이제. 나의 주된 인격은 뭐냐? 나의 영혼이 나의 주된 영혼. 영혼을 뇌로 끌어올려서 거기서 뇌파가 나오고 있어, 지금. 끌어올렸단 말이야, 영혼을.
그러니까 내가 생각해봐. 나의 영혼이란 뭐냐? 나이가 최소한 수백만 년, 수천만 년이야. 내 생각이 그래요. 거기는 엄청난 지혜와 신의 지혜가 있어. 신의 감정이 있단 말이지. 신의 마음이 있어. 그러니까 그런 것으로 지금 사는 것이지, 겨우 짧은 그런 70년, 80년의 그런 경험으로 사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 느낌이지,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난 지금 어거지로 내 지금 몸과 마음의 느낌을 지금 설명을 하고 있어요. 어떤 식으로 되는가. 그러니까 그 착각을 벗으라 이거야. 여러분이 뇌만 있으면, 그리고 영혼은 누구나 있기 때문에 뇌와 영혼만 있으면 이 일은 가능하다. 여러분의 어떠한 모습이라고 다 부정하라 이거야. 부정. 그거는 앞으로 여러분이 겪어야 될 그 경험하고는 아무런 어느 어떠한 접점이 없어. 그거를 완전히 밖으로 밀어내야 돼. 쫙 이렇게 가운데 이것만 나야. 지금 나는 이 가운데 이것만 나라고. 이 바깥에 이거는 내가 아니야. 그거는 가끔 나한테 계속 뚫고 들어와. 이 생각이 좀 스트레스 주다 또 사라져. 이렇게 들어올려다 또 사라져. 계속 그거를 쳐내고 있어. 계속 지금 이 속에 있는 진동수로서 쳐내고 있다니까요. 과거의 나와의 단절에 난 지금 다른 사람이에요. 전혀 다른 인격이야. 과거의 나와 지금의 나가 서로 만나면 우리는 전혀 모르는 사람이야. 나는 다른 사람이란 말이야. 그것이 바로 뭐야? 이 내려놓음의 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전 존재를 걸고 이걸 하란 얘기야. 그래서 전 존재를 건다는 게 뭐냐면 전 존재를 버리는 거야. 단 1도 남기지 않고 버려야 돼요. 그걸 고쳐 쓰는 게 아니야. 옛날부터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라고 그랬어요. 나를 고쳐 쓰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내 속에서 내 영혼이라는 새로운 물질을 끌어올려서 그것을 내 성격화시키는 것을 바로 마음 공부라고 하는 거예요. 시든 꽃에 물을 주듯이 그렇게 물을 시든 내 몸에 물을 줘서 영혼이란 양분을 줘가지고 기나 무슨 진동수란 양분을 줘서 이게 몸이 살아나는 게 아니야. 그게 아니라 몸을 다 버리고 마음도 다 버리고 그리고 새로운 영혼을 끌어올려서 그것을 나의 인격으로 삼아 그것이 뿜어낸 진동수가 올라간다는 거예요. 계속 이제. 어떤 식으로 올라가냐.
비우면 비울수록 두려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런 안 좋은 나의 공황장애 이런 건 약해지고 그것이 피폐해져. 가면 갈수록 피폐해져서 그게 맛이 가는 거예요, 이쪽은. 그리고 뭐냐? 가운데 있는 나의 그런 뿜어나온 그 빛이 점점 강해지고 있어. 점점 강해져. 그거는 멈추질 않아. 논스톱이야. 계속 강해져. 그러면 여기서 이 나오는 에너지가 물론 다른 사람 볼 때는 이 안에 피곤하고 좀 찌질하고 이런 것도 섞여 있어. 그러나 나에게는 느낌이 틀려. 분명히 그게 나한테 있어. 우울함이. 그러나 그 우울함을 나는 찢었어. 이렇게. 찢어가지고 이 속에서 웅웅 계속 웅웅대, 이 속에서 웅웅대고 있어. 지금도 느껴요. 웅웅웅웅웅웅웅. 그러면서 이것이 이 새로 나온 인격을 그대로 잡고 가는 거야. 더 강화시키는 거야. 그렇지 않고는 진동수 올리는데 한계가 있어요. 절대로 500 이상으로 올리기 힘들어요. 이 몸의 진동수라는 건 아무리 긍정적으로 해봤자 거기는 한계가 있어. 진동수에. 영혼의 진동수를 가져야 돼요. 그걸 달라이라마가 옛날에 실험을 한 게 있어요. 고승을 계속 뇌파를 계속 잡은 거야. 그런데 죽은 이후에도 뇌파가 13일 동안 그대로 나오는 거지. 그거는 진짜 미세한 뇌파야. 그 뇌파가 13일 동안 계속 울리다가 몸을 진동을 시킨 거야. 이 고승이 죽었는데. 그러니까 거기다 몸에다 다 뇌파 이렇게 해가 딱 한 다음에 13일 동안 죽은 후에 13일 동안 그거를 관찰을 한 거죠. 과학자들이 달라이라마 이제 그 부하 중에, 부하라거나 뭐라거나 동료 승려 중에 한 명을 잡아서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이 그러더라고. 그 뇌파, 그것이 바로 영혼의 뇌파이다. 그것이 불성이다. 그러는 거야. 그분이. 그것은 죽은 후에도 13일 동안 몸을 떠나지 않는다 이거예요. 그 뇌파를 끄집어 올려서 발현하는 것이 바로 뭐야? 부처가 되는 길이라고 했다. 그랬던 거야. 그러니까 그 뇌파를 저는 그렇게 추측을 하는 거예요. 영혼이다, 그것은. 그게 불성이다. 신성이다. 그러니까 이 일이라는 거는 여러분의 과거랑 아무 상관이 없고 바로 그 뇌파를 잡아 끌어올리는 데 있어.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렇게 똑같은 얘기를 지금 반복을 한 거예요. 어떻게 지금 하여간 그렇다 그럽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짧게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하여간 제가 너무나 많은 방식으로 그동안 5년 동안 이 내려놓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볼 때는 5년 전 비디오나 지금 비디오나 그렇게 틀리지 않아. <laughs> 근데 단지 제가 조금 변했어요, 그동안. 어떻게 변했냐면 그때는 좀 작았어요, 이렇게 빛이. 그러다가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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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져서 지금은 상당히 나를 지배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 나는 나의 의식은 지금 계속 뭐야? 발전하고 있고, 나는 이제 이 영혼으로부터 끌어나온 지혜가 뇌에 많이 장착이 돼 있어요, 지금. 그리고 내 마음은 이제 기쁨에서 떠날 수 없게 되어버렸어요. 근데 그거는 뭐냐? 나의 과거로부터 온 것이 아니에요. 전혀. 제가 증인으로서 말하는 거예요. 단 일도 이 마음은 과거로부터 오지 않았다. 나는 그걸 새롭게 창조했다. 그러므로 여러분께서 무슨 얘기를 해도 저는 감동이 안 돼. 왜냐면 그건 여러분과 상관이 없어. 그건 여러분이 아니야. 제가 볼 때 여러분이 여러분의 영혼이야. 그건 뭐냐? 신의 아들이에요. 우리 영혼은. 부처야. 그러니까 뭐야? 그런 이제 종교적인 얘기로 그걸 바꿔서 얘기하면 여러분이 부처인 걸 모르는 것뿐이고 여러분이 신의 아들인 걸 모르는 것뿐이야. 예수만 믿으면 신의 자녀가 되고 뭐야? 부처임을 깨달으면 부처가 되듯이 원래 여러분의 원형은 바로 여러분 안에 있는데 그걸 여러분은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어요. 그것뿐이야. 물론 이제 모든 어떤 분은 만난 분도 있고 다 그렇다는 거 아니고, 근데 초보자들은 단 한 번, 그러니까 그걸 이해를 못해. 나에게서 어떻게 그렇게 아름다운 것이 나올 수 있느냐 그런 생각을 하는 거야. 그게 아니야. 그건 착각이야 그냥. 왜냐하면 과거 여러분 그거는 뭐야? 아무런 소용이 없어. 그걸 다 갖다 버리세요. 그리고 뭐야? 없는 것, 없는 것 중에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인간의 영혼이고, 그거를 믿고 그걸 계속 끌어내려는 생각을 해. 그게 뭐냐? 내려놓음이야. 근데 여러분의 과거의 스토리는 다 버려야 돼. 그래서 그것이 내가 그래서 전 존재를 들여서 이 길을 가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과거의 모든 인생을 다 쓰레기통에 갖다 버리세요. 그리고 오늘 나는 뭐야? 이제 한 살이야, 한 살. 이거 되십니까? 한 살이에요, 지금. 45세가 아니야. 영적으로 한 살이야. 왜냐면 이제 영혼이 여기에 들어오게 해야 되는 거야. 그리고 이거를 애기를 기르듯이 이 속에서, 뇌 속에서 이걸 길러야 돼. 과거라 단절시키고 45살이라고 잘난 척하지 마세요. 한 살이야.
그렇게 한 살이 두 살 되고 두 살이 세 살 되면 결국 뇌 속에서 새로운 생명이 움트고 새로운 뇌파가 샘솟고, 그리고 그 뇌파는 뭐냐? 모든 것을 이긴다. 그겁니다. 그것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바보처럼 살았던, 아무리 잘난 척했던, 여러분이 뭐야? 영혼을 끌어올리는 순간 여러분은 한 살이다. 1개월이다. 그런 얘기 들으면서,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헷갈리시는 건 알아요. 그러나 오늘의 제 하는 말씀이 제일 그 핵심적인 거거든요. 그거를 내려놓음이란 그 개념 속에 집어넣으세요. 그리고 새로운 사람이 되세요. 그리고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 새로 인생을 시작하세요. 과거는 잊어버리세요. 그 스토리 갈고 닦고 안 돼요. 인간은 고쳐 쓰는 게 아니랍니다. 인간은 절대로 고쳐 쓰지 못해요. 버리세요. 빨리 버리면 버릴수록 이익이에요. 왜냐하면 나는 이제 새로운 사람이니까. 그래서 성경에 이런 말이 있는 거예요. 보라, 예전 것은 지나갔느니 보라, 이제 새 것이 되었도다. 그러니까 제가 제 인생을 반추해 보니까 성경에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 그것이 딱 그거구나. 그래서 아, 예수님이 이런 마음으로 사셨겠구나. 이게 느껴졌어요. 뭐 그런 얘기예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